자, 다시 돌아간다면 군입대 대 연습생.
다시 돌아가는 그 시점이 군입대랑 연습생이잖아요.
네네.
그때로 돌아갈 때 지금 내가 모든 경험했던 모든 경험치를 다 가지고 가요?
어, 음.
그거면은 너무 좋겠죠. 근데 경험치를 절대 못 가지고 갈 거라는 생각이.
경험치 없이.
그냥 바로 그냥 그 나이대로 돌아가는.
나 군입대.
군입대 때.
어.
어.
연습생.
나는 연습생이 두 달밖에 안 돼가지고.
어.
맞네, 연습생.
예.
연습생 기간이 엄청 짧아요.
아, 짜, 되게 짧게 하셨구나.
그러니까 형도 짧잖아요.
저도 일 년.
예.
오.
우리도 다 개꿀.
야, 진짜.
개꿀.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개킹 받쥬?
자, 어쨌든 자, 자, 신동 형님은 군입대, 그리고 네, 려욱 형님은
전 군입대.
그럼 전 연습생으로 가죠.
음.
연습생.
아.
자, 그럼 바로 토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솔직히 이야기하겠습니다.
네네.
다시 돌아가잖아요? 에스엠에 합격할 자신이 없습니다. <laughs> 연습생 때 조금이라도 도태된다면 바로 탈락이거나 회사에서 퇴학을 당하기도 하잖아요.
어.
그 경험을 사실 다시 하고 싶지 않고, 저는 더군다나 다른 분들과 좀 다른 캐릭터였기 때문에 조금 두려웠어요. 그때 당시 소문에도 아, 신동은 빼고 간다 라는 얘기가 들릴 만큼 정말 진짜 너무나 긴장되고
맞아요. 이런 상식.
아.
하루하루 누구한테 잘해야 되지 좀 이런 경험을 다시 하고 싶진 않아요.
맞아, 맞아.
하지만 군대라는 곳은 입대하면 나라를 지킨다는 무언가의 사명감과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끝나게 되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기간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어, 이거는 저희가, 저희도 이제 연습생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그냥 하루하루 그냥 진짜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근데
그렇죠.
그렇죠.
군입대는 진짜 시간이 지나면 끝나니까 좀 버티면 된다라는 게 있었는데 이제 확실히 그 부분을
그렇죠. 자, 이에
그렇죠.
짚어주셨습니다.
반론해서.
반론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군대 때 한번 누구랑 싸웠었어요.
아.
너무 힘들어.
야, 너는 다 싸우네. 싸움꾼이야.
아니 내가
쌈딱이야, 뭐야.
오늘 죄송하지만 오늘 약간 이 방송이 나가는 후에 아이돌 전문 싸움꾼으로 <laughs> 등극하실 것 같아서.
아니,
아니 정말 저랑 안 맞는 친구가 있어요.
아니 진짜로.
아, 있죠, 있죠.
어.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있어요.
있어요.
만약에 얘가 굉장히 후임인데 저한테 이렇게 대들거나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걸?
응? 어. 어. 그렇지.
어, 뭐 싸울 수도 없고.
속상하죠, 속상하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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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군대라는 그 조직 안에서 너무 힘듭니다, 여러분들.
음.
군대는 다시 가면 안 돼요. <laughs> 연습은 연습할 수 있잖아.
아.
예, 연습해가지고
데뷔 안 못하면 어떡하려고?
왜 못합니까? 이 얼굴인데.
오!
아니, 이 얼굴인데.
어, 난 불안해.
예.
이 얘기 듣다 보니까 좀 그렇긴 한데, 근데 군대라는 곳은 그래도 기간이 지나가요. 어, 그거 하나는 있어.
자,
끝이 있는. 아, 끝이 있다.
예, 끝이 있어요.
자, 끝났습니다.
아, 요거는 정말로 개인 차이가 있습니다.
어.
자기가 연습생을 어떻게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보냈었는지, 그리고 내가 군생활을 어떻게 했었는지에 대한 어떤 어, 배경의 차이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런 게 있죠.
개인 배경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 게 있죠.
아, 두 분은 연습생 생활을 어떻게 했는지 몰라서 선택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기광 씨는 내가 보기엔 연습생일 것 같아.
근데 일단은
왜냐면 촉망받는 사람이었거든.
어.
저요?
솔로로서 먼저 나와서.
아유, 아유, 아닙니다.
아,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느낌 달라요?
겸손하네.
아닙니다.
반대예요, 아예?
저도 말씀드리자면 이제 저도 이제 제이와이피에서 같이 시작을 했는데, 네네, 뭐 사 년, 오 년, 뭐 이거
아, 그렇죠, 그렇죠.
오래 했어요.
어, 엄청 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오랜 기간 했고 막 완전 동감하는 게, 아, 내가 지금 이 조에서 데뷔를 못하면
진짜 오랜 오랜 기간을 했죠. 네.
탈락하면 어떡하지?
내가 어, 데뷔를 할 수 있을까?
그치, 맞아.
그 불안감. 왜냐면 나는 공부를 이제 안 하고 아예 춤과 노래에 이제 올인을 했는데
공부를 안 한 게 맞아요? 공부를 안 한 게 맞아요?
뭐. <laughs> 뭐, 뭐 하려고 했, 하, 하려고 했지만, 예, 자연스럽게 어, 그런 것들이
<laughs> 아, 혹시나 해서 물어본 거예요. 예, 예.
네.
딱 이제 신동 형님의
맞습니다.
공, 아, 여긴 공감할 것 같아.
말씀과 이제 어, 동감이
네.
예, 예.
되면서 저는 신동 형님께 한
네.
오케이.
표가 네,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돌아간다고 하면 저는 오히려 군대로 갈 것 같아요.
오,
어.
연습생 시절이 조금 더 이제 저는 어 뭔가 이렇게 위축되어 있고 뭔가 조금 그런 계층 사회에 조금 더 이래 조금 저도 이제 신동 형님의 끝이 있는
음,
아.
끝이 있는 어떤 그런 네, 군 생활이.
야,
오케이.
네.
신동 승리.